오늘 면 요리 파티를 열어볼 거예요. 칼제비, 메밀소바, 쟁반짜장, 밀면, 냉면까지 다양한 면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. 5위입니다. 신선함 가득한 프레시지 칼제비 밀키트. 쫄깃한 면과 푸짐한 재료가 어우러진 맛있는 칼제비를 9,900원에 만나보세요. 9% 할인된 가격으로 풍성한 2인분을 즐기세요. 메뉴 코너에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풀무원 가쓰오 메밀소바 2인분으로 시원하고 맛있는 한 끼 어떠세요? 쫄깃한 면발과 진한 가쓰오 육수의 조화가 일품입니다. 간편하게 즐기는 풀무원 메밀소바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마이셰프 명가교동 쟁반짜장 2인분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한 800g의 짜장을 즐길 기회. 맛있는 면 요리를 부담 없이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하고 맛있는 부산밀면 10인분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거북이상회에서 준비한 맛있는 해돋이 밀면으로 입맛 돋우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함께 행복한 시간을 만들 수 있어요. 1위입니다. 시원하고 맛있는 냉면 사리를 넉넉하게 즐겨보세요. 옥천 혼합 냉면과 함흥냉면, 칡냉면 사리 2kg씩 총 4kg으로 20인분을 맛볼 수 있어요. HACCP 시설에서 안전하게 제조되었으며